오늘 일요일 아침 공복 체중 재고, 저 이제 명절 이제 전쟁인 일주일입니다. 클린을 먹고 짠! 이제 와이프도 아침에 같이 먹습니다. 클린을. 와이프도 입문.
자, 퇴근길. 아씨, 오늘 원래 7시 퇴근인데 9시 퇴근합니다. 지금 벌써 9시 10분. 오늘 이제 할당량 클린, 마지막 클린입니다. 이거 지금 퇴근길에 또 먹어야죠. 오늘 저녁은 안 먹었으니까 아직 공복이고, 이제 명절까지 일주일 남았습니다. 일주일. 일주일만 어떻게 버티면 그 뒤는 좋은 일 있겠죠. 진짜 저녁을 안 먹고 이렇게 퇴근을 하고 저녁에 집에 가면 항상 집에 가서 술을 한 잔 먹었습니다. 반주로 저녁을 먹으면서. 아, 고생했으니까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냐, 힘들게 일을 했으니까 해야 되지 않냐. 치킨에 소주 한 잔, 소맥 한 잔, 아니면 하이볼 한 잔. 이제는 이런 생각이 안 납니다. 왜냐, 12시간 금식하고 아침에 또 클린 먹고 몸무게 재야죠. 아, 내가 이렇게 변했습니다. 명절 일주일 남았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